자, 지금 시간 새벽 다섯 시. 제가 오늘은 밤을 새야 되기도 하고, 다음에 이거 촬영도 어차피 영상 다 날라갔으니까 <laughs> 다시 찍어야 되긴 하니까 이거를 합시다. 지금 좀 졸린 상태이기도 하고 오랜만에 게임을 하는 거니까 많이 못할 수도 있는 거.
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부드럽게. 헤이!
오. 근데 파리 맵 자체를 보면은 저는 간단하게 가려고. 아, 나 왜 이래. 정신 차려.
헤이, 나 좀 봐! 어우, 기분 째진다!
나이스. 어. 네 번째가 어디더라? 아, 여기구나. 아, 여기면은 잠시만!
예!
아, 들어가게 해줘. 나이스. 아, 잠시만. 졸린 상태에서 절대 루시우 파카하지 마세요. 죽습니다. <laughs> 아, 나 진짜 지금 눈 감길라 그래. 지금 머리도 안 돌아가. 아! 튕긴 거 실화야? 잠시만. 아, 나. 아, 진짜. 나한테 왜 그래. 아, 왜, 아, 다. 아.
어우, 기분 째진다!
야, 나이스. 오, 어, 무서웠다. 다음이 어딜까? 저기구나. 그러면은 크게 돌자. 크게 가지도 못할. 오, 살았다. 아따, 멀다. 좀 안전하게 갑시다.
자, 그 다음은 음... 조금 재미를 볼까요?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는데 그만큼 많이 죽기도 하겠죠? 지금 십이 데스니까. 어, 목표는 일단은 사백 데스 안에, 백 데스 안에 저기 도착하는 거, 그걸로 합시다. 밟고
헤이, 나 좀 봐. 어.
일단은 맵은 보기 하기 전에 한 번은 봐놨는데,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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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아, 누가 이 난간 좀 부셔봐라! 아.
우, 아무도 날 못 막아. 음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안녕, 안녕.
아니요, 아니요. 미쳐가는 것 같다. 얼마 안 죽었는데.
예.
나이스. 아. 오케이.
부드럽게. 헤이.
안전하게 길을 택한다. 잠시만요. 길이 잘못 들었... 어, 잠시만요. 닿나? 오! 다행이다. 음, 백... 여기로 가면 안 된다고 멍청아. 되네? 용?
안녕.
안녕.
음, 안 돼, 안 돼.
안돼, 안돼. 하고 갔다가 갔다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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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.
나 좀 봐.
저 두 번씩 죽는 건 도대체 뭔 버그야 이거? 야, 두 번씩 안 죽었어. 이거 나누기 이 해봐라. 야. 한 팔십 데스는 했겠다.
예.
아야.
으아! 야! 올라가! 가! 가! 어? 어? 아싸! 야, 나, 어? <laughs> 야, 나 그동안 뭔 고생한 거냐?
부드럽게. 야이.
일단은 <laughs> 와, 우- 우연히 깼다.